시험 및 강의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들으시는 과정은 CCNA 자격증 취득 과정입니다. 시스코의 가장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자격증입니다. 시험 내용에 대해 소개를 하자면요. 이 시험의 대상은 네트워크의 fundamental, 기초와 네트워크 액세스, 그리고 IP connectivity, IP 서비스, 보안에 대한 기본, 그리고 자동화와 프로그래밍과 관련된 지식을 테스트해서 네트워크를 운영할 수 있는 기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것을 확인합니다. 시험 방법은요. 테스트 센터에 가서 시험을 볼 수도 있고요. 온라인 감독관 시험이라고 해서 집에 웹캠이 있는 컴퓨터에서 시험을 볼 수도 있습니다. 이 시험의 응답 유형은 선자형인데요. 여러 개의 지문에서 한 개 또는 복수의 답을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 시험 시간은 120분입니다. 2시간이고요. 시험 문항수는 40에서 60문제 사이가 나옵니다. 시험 언어는요, 영어와 일본어가 제공됩니다. 그리고 시험 결과는요, 1000점 만점 중에 825점 이상을 맞추면은 합격입니다. 문제별로 점수 가중치를 다르게 줘서 점수를 환산하게 됩니다. 시험 범위는요, 첫 번째는 네트워크 fundamental입니다. 20%가 할당이 되어 있고요. 이 네트워크 fundamental은요, 스위치나 라우터 등의 네트워크 장비의 기능과 역할에 대해 질문을 하고요. IPv4나 IPv6 등에 관련된 기술에 대해 질문을 합니다. 그 다음은요, 네트워크 액세스에서 20% 정도의 문제가 나옵니다. 이 네트워크 액세스는요, VLAN이나 inter-switch, 스위치 간의 연결이죠. 그 다음에 프로토콜인데요. CDP, LLDP, LACP, PVST 등의 프로토콜에 대한 질문이 나오고요. 무선 랜 등에 대한 질문도 나옵니다. 다음에 IP connectivity에서 25% 정도의 질문이 나오는데요. 이 IP connectivity는요, routing table이나 static routing, OSPF routing 등에 대해서 질문을 합니다. 그리고 IP 서비스가 있는데요. 이 IP 서비스는요, NAT나 DHCP, DNS, SNMP나 SSH 등에 대해서 질문을 합니다. 그리고 보안 fundamental이 있는데요. 이 보안 fundamental은 보안에 대한 주요 컨셉이나 access control, 암호화, 인증, VPN 등에 대해서 질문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Automation and Programmability가 있습니다. 이것은요, 네트워크 관리 자동화나 controller based networking이나 API, 시스코 DNA 등에 대해서 질문을 합니다. 수업 시작 전에 몇 가지 언급할 사항이 있는데요. 강의는요, CCNA 시험 관련된 범위입니다. CCNA 시험에 필요한 주제와 CCNA 시험의 깊이에 맞게 수업을 진행합니다. 이론을 설명하거나 실습할 때도 너무 디테일하거나 자세하게 설명을 하지 않고요. 기본 개념을 다질 수 있게 CCNA 시험에서 다루는 내용을 기준으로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문제는요, 스위치나 라우터, 보안 등의 네트워크 관련 기술에 관련된 개념과 설정, 문제 해결에 관련한 문제들로 출제됩니다. 시험이 영어로 출제되기 때문에 수업과 문제풀이들을 통해서요, 영어 용어에 익숙해지는 것을 추천합니다. 네트워크에 대한 경험이 없어도 시험을 볼 수 있고요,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험은 매우 넓은 범위의 네트워크 지식을 다루기 때문에 시험 공부를 하는데 많은 노력이 필요하겠습니다. 또한 각 강의마다 기술 개념에 대한 확실한 이해를 하고요, 이 기술에 대해서 용어를 포함해서 암기를 확실하게 해줘야 시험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강의는요, 이론을 진행을 하고요, 이론과 함께 실습이 가능한 부분에 대해서는 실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전 문제풀이를 통해서 시험이 어떻게 출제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방법은요, 온라인 강의를 들어주시고요, 강의에 나오는 실습을 Packet Tracer라는 툴을 통해서 꼭 실습을 해줘서 이해를 확실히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꼭 문제풀이를 해서요, 실제 시험에서 문제가 어떤 유형으로 출제되는지에 대한 개념을 잡아줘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정리 및 복습을 통해서 시험을 준비하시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의 합격을 바라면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